기존에 황혼의 숲하고 아스매지카 하던 게 지금 <clears throat> 모드상 그 중간에 문제가 생겨서 맵을 날려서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이게 이번에는 버전을 좀 낮춰서 일 점 오 점 이로 황혼의 숲, 스무, 그 다음에 조합 가이드 아스매지카, minimap damage indicator, 옵티파인만 깔고 한번 진행할게요. 뭐 이거 잡다하게 많이 깔려있는데 정작 정작 별건 없어. 황혼의 숲 더하기 아스매지카, 이거는 만약에 위해서만 켜놓을게요. 이렇게만 생성을 하고 진행합시다. 자, 일단 맵 생성이 될 때까지 잠깐만 기다려주고, 시작부터 얼음 지형이야. 아, 이 버전이 낮아서 스킨이 스티브로 나오네. 아유, 근처에 여기면은 이거 시끄러운데 애들. 강아지 짖는 소리가 내 목소리보다 큰 것 같아. 나를 뭘 그렇게 쳐다보고 있냐 너는. 이게 아스매지카 원이다 보니까 기존의 아스매지카 투랑은 다르게 직접 마법의 집을 찾아다니면서 직접 마법의 집을 찾아다니면서 그 스펠을 구해야 된다는 단점도 있지만 그게 어떻게 보면 장점일 수도 있으니까, 자, 일단 빠르게 진행을 하자 합시다. 저 위에 current mana, 저게 mana인데, 자, 일단 칼로 일단 최대한 내 자본은 소중하니까 챙겨주고, 소는 잡아서 먹을 것도 구해놓읍시다. 이거 잘못해서 강아지 때리면 훅 가니까 조심하고, 자, 소도 잡고, 소랑 돼지만 잡자. 아니다. 야, 아, 다 잡아야 되는구나.
나무는 지금 대충 이 정도만 해놓고, 아, 키를 바꿨더니 조작이 좀 미숙하네. 원래 쓰던 키가 아니라 약간 미래를 본 키 세팅을 해서 근처에 보이는 손은 다 잡자. 이게 아무리 아무리 마법 모드라지만 물리적인 물리적인 무기를 안 쓸 게 아니기 때문에, 어, 봐봐. 키가 익숙하지 않아서 이제 바꾼 이유가 그건데, 여우무빙 하려고. 근데 내가 여우무빙 하는 법을 몰라서 모르겠다. 나중에 하자. 일단은 이 정도 구해놨으니까, 원래는 땅굴로 들어가야 되는데 집을 찾아서 땅굴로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집을 먼저 찾자. 집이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 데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해서 나무가 하나 더 만들어주고, 일단 갖는 게 최대한 손은 잡아야 되니까 먹을 거 구할 일이 다시는 없도록. 어? 그걸 굳이 빠져야 됐니? 자, 소가 많다 여기 근처에. 가죽도 어차피 나중에 필요하니, 많이 필요하니까. 자, 쭉쭉 여기 있는 소는 다 잡고 가자. 집은 제일 먼저 가장 기본적인 집부터 찾을 생각인데, 아유, 양심! 너무 내구도가 작아, 나무는. 진짜 양심.
소 몇 마리 잡았다고 나무검 하나가. 어, 가지마 가지마. 저기도 소가 있다. 마법을 진짜 최대한 많이 구하는 게 이득인데. 자, 그러면은 지상도 여행을 해야 되고, 자, 이제 황혼의 숲으로 내려가는 아래도 여행을 해야 되고, 총 두 개의 세계에서 두 번 여행을 하는 거지. 또 레벨도 중요한 게 얘는 또 이 버전과 다르게 자신의 이 레벨을 이용해서 마법 레벨을 올려서 어, 마법 레벨을 이 경험치 레벨로 올리기 때문에 그 이제 인챈트도 애매해진 거야. 이도 인챈트를 해야 되냐 마법 레벨을 올려야 되냐, 이게 엄청 고민인 거지 이제. 크래프팅 가이드를 보면은 여기 마법사, 아, 이거는 황혼의 숲이고 여기 마법사 장비가 있는데 이거를 입는 방법을 생각해야 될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소 진짜 많다. 이거 평생 소 잡을 일 없겠는데? 아, 양도 잡아야 되는데. 네, 진짜 평생 소 잡을 일 없겠다. 경험치. 양은 나중에 잡자. 양털도 많이 필요하니까 집터 근처에 양이 있길 바라면서. 야, 이제 그만 잡아도 될 것 같아. 가죽 삼십오 개, 소, 이거 스테이크 몇 개 저거? 팔십 개, 구십 개네? 어, 양이다. 보이면 잡아야지. 동물이 되게 많다 일단. 그건 되게 만족스럽다. 색깔 다른 놈, 아, 색깔 다른 놈들은 흰색이 필요한데 주로 흰색, 다 흰색이잖아. 다 흰색인데 그냥 얘네들 다 버리고 갑시다. 그리고 이제 수도 그만 잡고 먹을 걸 찾아 여행을 떠나는 거야. 먹을 걸 다 집을 찾아서. 사탕수 색깔이 확실히 밝아. 옛날 버전이라서. 자, 이제 엔피씨 마을 있다. 오, 좋다. 마치 누가 일부러 농사를 해놓은 것 같은. 오, 저기 보죠. 저게 이제 첫 번째 마법집인데 저기도 이제 들러야겠다. 일단 그 전에 근처에 보이는 사탕수 싹 다 캐고 엔피씨 마을에도 집 깔고 그 다음에 저기 가야 될 것 같아. 차작 차작. 그리고 이 모드가 종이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도 옛날 버전이라서 오아시스죠 저건. 자, 빨리 저 집으로 갑시다. 석탄도 없네. 아, 그러고 보니까 이 집은 들어가기 힘드니까 배제하고. 이게 엔피씨 마을에 살면은 단점이 시끄러워서. 오, 세상에. 당장 급한 먹거리 이걸로 채우고. 저 집 몬스터는 없던 것 같은데 기억에. 또 어차피 저 집도 금방 갔다 오면 되니까. 자, 일단 이 집을 나중에 넓혀서 쓰는 걸로 하고. 아, 이 집을 넓혀 쓰면 되겠다. 자, 일단 기본적인 침대를 만들도록 합시다. 침대를 만들어서 자는, 먼저 죽어야 될 것 같아 한번. 그게 안전하지 않을까 싶어.
상자 이제 어? 뭐야, 하나씩밖에 안 되잖아. 자, 상자 두 개 만들어주고 이 갑바들도 챙겨두고 죽자. 어차피 여기서 회복이 되니까 이렇게 죽어주는 게 차이 나는 것 같고, 그리고 이거 들어가서 곡괭이 필요하니까 여섯 다 바꿔줘야 될 거고. 아, 너무 시끄럽다 쟤네들. 이걸로 돌 캐서 밑으로 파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그, 여기가 사막이라서 파고 들어가기가 영 거슬리는데, 여기는 나중에 확장하면 되고, 이게 진짜 거슬리는 건 봐봐, 이거야. 이것 때문에 얘가 지금 어, 아, 이거랑 이거 들고 가야 돼. 계속 위에서 떨어질 거란 말이야. 횃불도 없어서 그것도 안 된다고. 이렇게 봐야겠다. 어차피 스마트 무빙이 있으니까. 이 나무 곡괭이는 떼글떼글 소리 저거 스켈인데 밑에 자연동굴이 있나? 몇 개 못 굽겠지만, 응? 아, 아, 몇 개 못 굽겠지만 그래도 몇 개 정도는 구워놓고 가는 게 좋으니까. 어, 아유, 이건 챙기고, 아, 계속 이거 넣어버리네. 이것도 챙기고 상자 여기다 놓고 이거 들고 깬 거 쓴 다음에 다 안 구워질 거야. 일부만 구워질 거야 아마. 그래도 누가 가져갈 사람 없잖아. 이거 넣고 이만큼만 구워줘. 이러면 됩니다. 우리 어 바로 철이다. 철을 캐줍시다. 석탄도 없는데 철이 나오네. 석탄이 나와야 되네. 석탄이. 어, 금방 빠르게 밝게 할게요. 나도 안 보여. 석, 어, 나도 안 보여. 빨리 내려가야 돼. 물소리가 밑에 나는 거니까 밑에 뭐가 있거든? 어우, 어우야. 뭔 놈의 석탄이 이렇게 안 나오냐? 철보다 귀해. 어, 진짜 큰일 났다, 야, 이거. 너무 안 보이잖아. 이거 횃불이 빠르게 필요한데. 어, 나왔다. 드디어 밝아졌어, 드디어 밝아졌어. 어, 야, 근데 이거 큰일 났다. 나무를 너무 조금 들고 온 것 같아. 어, 이걸로 화로를 하나 만들고, 이거 캘 동안 우린 석탄을 캐는 거야. 이게 석탄 다 캐면 깨질 것 같거든? 아, 근데 이게 생각을 못한 게 있네. 레벨이 날라가네.
아, 그럼 열심히 못 잡았던 레벨이 날라가네. 어쩔 수 없지. 근데 이게 마법 레벨도 날라가기 때문에 죽으면 일씩 날라가나? 지금이야 마법 레벨 없으니까 안 날라가지만. 오! 자연동굴이다. 자, 이걸 이렇게 곡괭이 만들어주고 이작공도 만들어서 내려가 봅시다. 빈티움이죠, 빈티움. 깨지겠다. 그래, 너의 역할은 충분했다. 위에 철 있던 것 같은데, 그지? 안 아까운, 안 아까운 자원이 없어. 다 캐야 돼, 다 캐야 돼, 무조건. 금? 금도 어디 쓰일지 아직 모르니까 일단 캐가는 게 좋을 것 같고, 저쪽도 한번 가보자. 여기도 철이 있네. 이 철도 캐주고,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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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까 날던 물소리가 이거겠구나. 그러면 저 위에 철도 있는데 아깝다. 오, 용암도 있네. 어, 빈틈 또 있다. 빈틈도 마법 광물이니까 다 캐주는 게 좋겠죠? 얼마큼 쓸지 몰라. 어우, 소리 너무 크다. 소리 좀 줄일게요. 어, 너무 크다. 소리 감이 안 잡히네, 이게 옛날 거랑. 저쪽에 스켈레톤 있다. 들어온 길 까먹으면 안 되니까 대충 머릿속으로 기억은 하고 있는데, 아, 다 지워졌어. 어, 쉣.
우액. 오, 싸워라, 싸워라. 그래서 최후의 승자는? 승자는? 예. <laughs> 거저먹기. 던전이네, 여기 딱. 와, 던전도 진짜 오랜만에 본다. 최근에 마카오에서 진짜 던전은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 일부러 만들어진 던전 말고 실제 자연적으로 스폰된 던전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폭발보, 폭발, 폭발보 왜 이렇게 많은데? 자, 뭐 뼈 같은 거 다 챙겨주고. 너무 멀리 가면 길 잃으니까 조심하고. 아까 우리가 들어온데 철이랑 다 이거 구워놓고 왔기 때문에, 아니 뭐 사실 죽어서도 그 위치로 들어오면 되기 때문에 문제가 없긴 한데, 그래도 안 죽어서 나가는 게 가장 좋으니까. 나 오래, 벌써 오랩이기도 하고. 역시 광질은 마인크래프트의 기본이죠.